안녕하세요. 이 아침에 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저는 오하이오에 있는 소망 한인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영훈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려는 본문의 말씀은 민수기 오 장 육 절로 팔 절 말씀인데요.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죄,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오분의 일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숫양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을 허락해 주시고 그리고 말씀으로 그 오늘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감동하사 나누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당신의 뜻을 알게 하시고 오늘의 삶을 위한 지혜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을 오직 성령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말씀을 나눕니다. 아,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 사이에서 다툼이 일어나기, 다툼이 일어나지 않기를 원하시지요. 화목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도 산상수훈을 통해서 말씀하셨죠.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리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서로 서로의 화목을 위해서 보다 적극적으로 그 다투는 문제를 해결하라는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 교회 안에서 교인들 간에도 여러 이유로 다툼이 발생을 합니다. 그렇죠? 잘 드러나지 않아서 그렇지 사실은 흔히 일어나는 일일 것입니다. 물론 작은 일로 잠시 감정이 상하여서 다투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특별히 이 물질적으로 손해를 입혀서 다툼이 일어나는 경우에는 해결하기가 그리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른 경우보다도 이렇게 물질적으로 손해를 입히는 경우에 대해서, 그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해야 합당한지를 그 기준을 정해주신 거죠. 그러니까 그 기준을 따르게 해서 서로 간의 다툼을 피할 수 있도록 해주신 거죠. 오늘 함께 읽은 그 본문에서 바로 그 기준에 대해서 다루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먼저 육 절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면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원어적인 의미로는요, 다른 사람에게 저지른 죄, 다른 사람에게 저지른 죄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 의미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또 다른 번역에서는 이 부분을 남에게 손해를 입혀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실질적으로 손해를 입힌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육 절에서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그렇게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입힌 것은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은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저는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아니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입힌 것을 왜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로 여기신다고 하셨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것은요, 내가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입혔다는 것은 겉으로 드러나지는 않았을지라도 사실은 숨겨진 자신의 자신 속의 욕심과 그리고 이기적인 생각에서 비롯된 일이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바로 내 속사람의 그 죄악을, 내 속의 그 죄악을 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일, 여러분 만일 우리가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면, 이기적인 생각을 내려놓는다면 남들에게 그 어떤 물질적인 피해를 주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죠? 어, 그런데 내 유익을 지키려 하다 보면, 물론 제가 적극적으로 다른 사람 것을 빼앗으려고 하지 않아도 내 유익을 지키려 하다 보면, 또 좋은 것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하다 보면 그냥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물론 정당하게 내 몫을 챙긴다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피해를 입었다면, 손해를 입었다면 그것은 이미 죄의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속에 욕심을 포기하지 않아서 벌어진 일이잖아요. 하나님은 바로 내 안에 있는, 내 속에 있는 바로 그 죄성을 보시기 때문에 이미 나는 그 죄의 문제에 들어가게 된 거죠.
예, 하나님은 내 안에 있는, 내 속에 있는 그 욕심과 이기적인 마음을 다 아시고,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손해를 입히는 것 자체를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거역하는 죄로 여기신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라 생각합니다. 따라서 그럴 때, 그럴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 그 죄를 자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자복한다는 말씀은 하나님 앞에서 내 안에 있던 그 죄된 마음을 숨기지 않고 정직하게 그리고 통렬하고, 통렬하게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을 말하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혹 이전에 가까운 사람에게 물질적으로 손해를 입힌 적은 없으신지요? 혹 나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피해를 입은 사람은 없는지요? 그럼에도 지금까지 그냥 대수롭지 않게 그냥 지나버리고, 그리고 내 속에 있는 내 죄된 마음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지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누군가가 나로 인해서 피해를 입었다면, 실질적인 손해를 입었다면 우리는 그것을 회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부는 아니더라도 내 안에 있는 욕심과 이기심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기 때문이고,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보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그 내 속마음의 죄성을 자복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께 자복한 후에는 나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그 사람에게 그에 대한 용서를 구하고 그 피해에 대해서 반드시 보상을 해야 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칠 절에서 말씀을 하셨듯이 피해를 본 것의 오분의 일, 이십 퍼센트를 더 얹어서 갚아야 하고요. 만일 보상받을 사람이 죽었다면 그 친척에게라도 보상을 해야 하고, 만일 친척도 없다면 제사장에게라도 가서 그에 대한 보상을 반드시 해야 한다라고 가르쳐 주고 계시죠. 이렇게까지 하라고 명령하신 데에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 간에 깨어진 관계가 다시 회복되기를 원하셨던 거죠. 만일 그렇지 않, 않는다면, 그렇지 않으면 피해를 입은 사람은 그 쓰디쓴 기억을 가지고 계속 살아갈 것이고, 또 피해를 준 사람과는 평생 화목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이렇게 깨어진 관계가 있을 때에는 그 관계의 회복을 위해서 머뭇거리지 말고 보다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 나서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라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안에서 성도들 간에 물질적인 문제로 관계가 어려워진 경우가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도 목회를 하다 보니 그러한 일들이 직접적으로 제게 들어오지는 않지만 그런 것에 많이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이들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뜻을 따라 하나님 앞에서 우선 나 자신을 먼저 돌아보고 내 속에 욕심과 이기심은 없었는지 나 자신을 먼저 돌아보고 그리고 관계 회복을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합당한지 성령님께 지혜를 구하십시오. 그리고 숨 한번 크게 들이키시고 다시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도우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나눈 말씀 가운데 화목을 이루라는 말씀을 우리의 사명으로 받습니다. 가정이나 직장이나 교회에서 당신의 뜻을 따라 온전한 화목을 이루어 가기에 더욱 힘쓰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